잭스 와도 안 무서워. 나 스킬 딜이야. 뒤에 쌓인 거 보이냐? 오케이, 어디다 덤벼, 씨. 여기서 자야가 좋을까? 한번 해볼게. 이를 써야 되는데 이를 쓰려면 평타를 섞어야 된단 말이지. 그게 조금 어려울 것 같아. 어, 밑에 싸움이 났네?
미니언 생성까지
레넥톤은 궁, 궁 생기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와
우르프 모드 오랜만이라 적응이 안 되네. 요즘 랭게임을 했더니 랭게임 그렇게 성공하진 않았어. 어, 깃털 많이 모이네. 나이스. 오케이, 킬 먹었다. 오케이, 달려가! 아, 어시라도 먹으려고 그랬는데. 오케이, 어둠의수확 나이스. 힐이 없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잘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누누 여기서 좋나? 유령물을 가야 돼 말아야 돼. 아, 어어어 어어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오, 이겼어, 이겼어. 안 죽었어. 안 죽으면 이긴 거지. 이 대 일이었는데? 다행이다 진짜. 전에 풀 없었나? 나 이만 배우면 우선 솔라인은 설 수 있는데 탈리아 그래도 사 대 오라는 게 우르프에서 꽤 클 텐데. 죽어라. 그리고 흡혈이랑 방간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애플 뺐고 Q 쌓아놓은 다음에 그냥 터트리면 될 것 같아요. 최대 몇 개까지 터 쌓? 여섯 개? 우선은 평타 안 때렸을 때 여섯 개. 오케이, 잡았다. 나이스. 이 대 일 이기고 있고요. 좋아요. 이 기세로 하면 돼요, 계속. 아, 아, 아! 아, 일로 이렇게 넘어왔네. 나 이 대 일이라 너무 힘들어. 죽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샷. 오케이. 와, 근데 내가 아픈데? 궁만 생기면 우선. 근데 캐틀 궁도 있거든? 그거 생각해야 돼. 아! 와! 내가, 아, 평타를 지금 너무 망설였다.
제압되어
진짜 아깝다. 아, 평타 그냥 때렸으면 됐는데. 그거 혼자 오면 이제 나 혼자 잡고. 껌이지. 와봐.
학살 중
와, 저게 살아? 오케이, 안 보여도 잡을 수 있지요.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좋아. 근데 저게 더 볼 수 있는 방법은 없나? 한 명 온 것 같은데, 캐틀? 캐틀 왔지?
적을
때려봐, 씨. 어, 아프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 부셔. 응, 잘 가고.
파괴되었습니다.
와, 너, 야, 너무하잖아. 이제 안 되네. 쟤네도 이제 원거리 스킬이 너무 많이 생겼어. 그럼 그냥 절대값을 깎는 요무 같은 게 나오려나? 잘 가시고. <laughs> 감히 어디다 덤벼, 씨. 오케이. 잡았다. 와, 죽을 뻔했어. 오지 마시고. 나이스. 같이 잡았으면 됐지 뭐. 거의 쇼진의 창이랑 레넥이 잘 어울리는 거랑 비슷한 원리랄까? 응, 안 죽어? 아, 야, 레넥에 비해 한없이 불쌍해 보이네. 뭔, 뭔데?
도저히 막을 수
왜 이렇게 아파, 씨.
더블 킬.
야, 잠깐만, 어, 뭐, 여기까지 안 나갈 거 아니야. 뭐야, 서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야, 우르프? 괜찮습니다. 재밌네. 딜량 한번 볼까? 짜르르, 만 삼천. 아, 레넥이 미쳤다.